안녕하십니까, 수원미니 이수연입니다. 오늘은 에이스맨 모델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형, 영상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일단 MINI 에이스맨 모델 같은 경우에는 미니에서 첫 번째로 전기, 순수 전기차로 출시된 에스유브이이고요. 새로운, 아예 저희 라인업에 없었던 새로운 모델입니다. 그래서 얘가 어, 쿠퍼랑 컨트리맨의 사이에 있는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MINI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약간 컴팩트하고 작은 차량을 찾으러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희가 사실 에스유브이가 이때까지는 컨트리맨 모델밖에 없었잖아요. 그래서 컨트리맨을 보시면 어, 조금 사, 사이즈가 좀 큰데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좀 많으셨어요. 근데 에스유브이를 찾으시고 좀 컴팩트한 차량을 보신다라고 하시면 이 에이스맨 전기차 모델 굉장히 만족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모델은 이제 에이스맨 Favored 등급이고요. Favored 등급이기 때문에 그 루프랑 루프랑 사이드 미러 캡이 블랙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색상 자체가 미드나잇 블랙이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all black 컬러로 이제 들어가게 되고, 거기에 포인트로 로고라던가 그릴 부분이 vibrant silver 컬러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블랙에 깔끔하게 이렇게 포인트 주는 것도 굉장히 예쁘죠. 그리고 전기차다 보니까 앞에 부분이 이제 막혀 있어서 굉장히 깔끔한 느낌을 주고요. 에이스맨은 쿠퍼랑 컨트리맨 사이에 있는 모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전면 디자인을 보시면 알 수 있어요. 헤드램프는 약간 컨트리맨처럼 스포티한 느낌으로 들어가지만 이 앞부분은 쓰리 도어랑 파이브 도어에 들어가듯이 좀 아기자기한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휠 같은 경우에는 십구 인치 투톤으로 들어가 있어서 차체에 비해서 굉장히 큰 사이즈의 휠이 들어가 있고요. 안정감 있는 주행이 가능하시고, 요거 사이드 배지가 미니라고 표시가 돼 있어요. 요것도 너무 귀엽죠? 트렁크 후면부 한번 보시죠. 후면부도 보시는 것처럼 쓰리 도어, 파이브 도어 컨트리맨이랑은 다르게 테일 램프가 옛날 유니언 잭 같은 모양은 아니지만 어, 조금 비슷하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예전 뭐 세대 모델이랑 크게 이렇게 달라진 점은 없는 것 같고, MINI 전기차에 들어가는 노란색 엠블럼, Favored라서 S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도 한번 보시면 트렁크 공간 자체도 좀 여유가 어느 정도 있는 편이고, 제가 되게 놀랐었던 게 밑에 히든 타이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작은 물품 넣어 다니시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 이 모든 모델에 적용이 되는 거지만 요거 고리를 올리셔서 이렇게 폴딩을 하시면 뒷좌석 공간을 트렁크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좋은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안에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실내는 다시 올리고 시트 컬러는 베이지로 이렇게 예쁜 컬러로 들어가게 되고 블랙 베이지 되게 이쁘죠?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 운전석에 제가 앉아보겠습니다. 어, 운전석에 앉으면 확실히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쓰리 도어, 파이브 도어보다는 시야 확보 부분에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차체 사이즈도 원체 컴팩트하고 어, 고도, 전고도 높다 보니까 운전 초보 분들이라던가 뭐 좁은 길, 주차가 좀 어려우신 분들은 타고 다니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Favored 등급이라서 옵션은 파킹 어시스턴트도 플러스 등급으로 들어가서 surround view도 들어가게 되고 드라이빙 어시스턴트도 플러스로 들어가게 돼서 반자율도 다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 뭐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MINI는 실내 디자인이 거의 다 동일하고 대시보드 쪽만 좀 다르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포인트들이 굉장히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써주는 방식이 아니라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올라오는 방식으로 들어가게 되고 이런 toggle식 버튼으로 조작 버튼들도 굉장히 간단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이 에이스맨을 리뷰를 하기 전에 굉장히 놀랐던 것 중에 하나가 사실 파이브 도어보다 전장이 오 센티미터 정도가 길어지게 되거든요. 그런 거에 비해서 차량 실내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아까 제 키가 여자치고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닌데 제 키 기준으로 앞좌석을 세팅을 했을 때 보시는 것처럼 뒤에가 되게 넓어요. 저도 깜짝 놀랐거든요. 그래서 공간이 이 앞에 보시면 주먹 하나가 들어가고도 남는, 뒷좌석 되게 편해요. 그리고 MINI 아시다시피 뒷좌석 좀 각도가 어느 정도 좀 서 있잖아요. 쓰리 도어, 파이브 도어 같은 경우에. 근데 얘는 살짝 뒤로 되어 있어서 그 부분도 굉장히 좋고, 썬루프가 열리지는 않아요. 열리지는 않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선 바이저만 열려도 굉장히 개방감 있는 것 같습니다. 뒷공간이 되게 넓어요. 네, 뒷공간이 되게 넓어서 이 부분이 제가 되게 깜짝 놀랐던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legroom이도 헤드룸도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도 잘 아시겠지만 구매를 하시게 되시면 국가보조금, 지자체 보조금 뿐만 아니라 아, 또 페이버드는 저희가 에이스맨 같은 경우에는 오천삼백만 원 전기차 가격이 초과가 되면 보조금을 백 퍼센트를 받으실 수 없어요. 근데 페이버드는 오천팔백만 원인데도 불구하고 보조금을 백 퍼센트 받으실 수 있다라는 정도 하나의 포인트인 것 같고, 뭐 지자체 보조금, 국가 보조금을 받아서 조금 어느 정도 차량 구매하시는데 그런 혜택들도 있고, 그리고 고속도로 통행료도 조금 할인이 들어가고요. 유지 비용도 굉장히 저렴하신 건 이제 누구나 다 아시는 사실이고, 그리고 자동차세도 연에 십삼만 원? 혜택들이 굉장히 좋아요. MINI 전기차를 구매하시는 경우에는 저희가 충전카드 오십만 원도 추가적으로 혜택을 드리고 있고요.
비엠더블유에서 운영하는 차징 스테이션에서 충전을 하시게 되시면 또 할인을 받으셔서 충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MINI 에이스맨 모델에 대해서 리뷰를 도와드렸는데, 전기차가 혜택들이 요즘은 조금 조금 조금씩 줄어드는 추세인 것 같아요. 이제 혜택이 조금이라도 좋을 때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시승, 전기차는 또 시승을 하시면 만족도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그래서 전기차 구매하시는 분들은 내연기관차 다시는 못한다고 하실 정도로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시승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많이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